하나, 둘, 셋. 어제 계신데 이렇게 더러워져.
너 진짜 발 작다.
네? 심지어 이거 이십오야.
우리 웨이팅 사 번이야?
내가 지정.
응. 네 명이래.
아, 네 명.
네 명인지 사 번인지 모르겠어.
Good.
우리 이거 먹고 바닷가 가나요?
어?
뭐예요? 이거
시장 먼저 가야 되지 않을까?
시장 갔다가
시장 갔다가 바닷가 들렀다 숙소 가는 루트로 가야 돼.
그래, 오늘 예쁘게 입었을 때 또 사진 찍어야 돼.
가서 춤춘다 얘. 우와, 우와, 지린다.
우와, 이거 예쁘다.
내놔.
마텐 킴씨다. 마텐 킴.
이거 그거 강매당한 거야. 그 팝업 스토어.
야, 너 이거 아비에고 짭이지?
너 이 가방도 그거네?
아비짭 아니야.
너 예쁘다. 나 이제 봤어. 어머.
팝업 스토어 가서 싹 뜯겼어 이렇게.
아까 그 자기 썰 얘기해준 거 이렇게 입히더니.
돈. 이렇게 입히더니 갑자기 이거 입히고 이거 딱 매더니 언니 이거다 하고 갑자기 카운터로 데려가시던데?
야, 하고 매장에서 삥 뜯긴 애다.
그러니까.
얘는 씨앤드 매장에서 삥 뜯겼어.
아니 뭐 얼마요?
할부도 못하고 일시불로.
일시불 해주세요.
너 돈이야? 나 돈이야?
난 직진 배송. 아직 안 맞았어, 직진 배송.
양 되게 많아 보이는데?
아, 개맛있겠다.
아, 안
자,
짠.
거.
진짜 맛있겠다.
고마워요.
호종이.
맛있게 드세요.
응! 맛있다.
화난다, 화나.
먹어.
파도 가져가.
음. 짜글짜글 매력있다.
음, 맛있지? 괜찮지? 뭔가 의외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맛있어.
익었을까, 당면?
당면.
당면. 고맙습니다.
당면도 가져갈게요.
음. 당면. 뭐 섞어 먹으면 되지 뭐.
당면이다.
음.
당면이요?
당면살이야.
완전 라면 먹어.
음.
이천 원이네, 이천 원인데 네, 여덟 개 먹을 수 있다고.
만두추가 필수네.
진짜 당당주.
아, 필수 무조건.
튈까봐 무섭다, 진짜. 튈까봐 무서워.
맞지?
그치?
국물이라서. 괜찮은데.
턱받이 많다.
옷을 입을 수 없어.
자, 이런 삼각처럼 된 차돌박이 육수를 혹시 육수 부족하시면 벨 눌러주세요.
와.
네.
어? 아, 깜짝이야. 나 오늘 문 닫았다는 줄 알았어.
빵쟁이들이 다 와서.
왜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아, 마늘바게트 이거 사갈까?
어딨어, 마늘 바게트? 아.
나도 사갈까 했는데 안 되겠어. 근데 피부 왜 이렇게 예쁘냐?
얘 원래 이뻐.
얘 원래 피부 좋아.
내, 유, 내 유튜브 대표 미, 미녀야.
어머, 너무 예뻐.
늑대와 미녀.
구라임. 닭강정.
큐. 피부과 가서 이렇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저거 먹어?
마음 샌드 같은 거?
응, 응. 어, 근데 이거 안에 딸기 맛이었는데?
그런가 봐. 있어.
여긴 다른, 맞아?
아, 라떼네? 맞아, 내가 결제해야지.
커피가 좋아, 딸기가 좋아, 얘들아? 딸기?
나 상관없어.
난 안 먹어.
아예 안 먹어?
어.
반반 해서 먹어.
반반 되나요?
아.
그럼 반반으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게 높을수록 화질이 좋은가? 포케이 육십으로 바뀌는 유튜브.
우와. 어, 나 쿠로미다. 마멜. 쿠로미.
끝이야?
뭐야?
도토해.
잘 먹을 거예요. 아. 와.
앙샹땅 너무 귀엽다. 앙샹땅.
너무 귀엽다. 간치야 로제 저것도 맛있는데.
이거 간치야 우리가 먹었잖아. 아,
화이트 나뿐이 뭐야?
어쩌고?
너 잘 어울린다, 매웠어.
이거 한번 마셔보실래요?
여기 맞지?
누가 뭐?
나 연대고량 눈에서 좀 치워줄래? <laughs>
약간
그러면 제로 소주? 여기다가?
그리고
와, 딜로 핑크색이다.
핑크 제로가 나왔어요.
야, 근데 하, 다, 네, 네 개 다 핑크가 아니야.
얘들아, 술 어떻게 마실까? 세로로?
제로로 하자.
새로.
몇 병 사요?
네 병만 마시자. 아, 소식한다 우리 소식.
이거 이따 편의점 또 갈 거예요.
소식. 할게요.
우와, 세진이 집이에요, 여기. 대박이다.
나 이거 집을 오래 비웠다가 와가지고 먼지 좀 많아.
집이라고요.
어, 진짜.
어.
세진, 아니, 여기 세진이 별장인데?
어, 잠깐 나와봐, 민재야. 여기 신발 있거든?
<gasps> 야, 세진이 여기서 인생샷 한번 찍어줘야겠다.
야, 거의 동자스님들 아니야?
그만.
네. Dry, dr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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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어, 야 민주야.
야, 민지 너무.
야 민주야, 너 붙임머리하면 이런 느낌? 어머머, 기절이다, 기절이다.
태국, 태국에서 공연 왔어.
야, 나 동훈이 엄마 같지 않아?
나도 위에 머리.
잘라줘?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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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아.
<laughs> 이게 뭐야?
가족 사진이 따로 없다. 야, 간만에 이거 너무 재밌다.
야, 건치시다. 뭐야 이거 가.
응?
우와.
우와.
와, 와, 코코마.
예쁘다. 야, 너 너무 귀엽다. 그러고 있어봐.
잘 돌려가면서 마시래?
어.
잘 마시겠습니다.
짠할까요? 지수야?
짠할까요?
짠. 음. 아.
이게 하고 그래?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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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머, 어머. 우리 회랑 대게 포장했어요. 새우튀김도.
새우튀김 맛있어요.
진짜 맛있겠다.
정신 차려요, 정신. 차 있어요.
야, 근데 걔 화이트 진짜 잘 어울린다.
대게를 든 여자. 응, 귀여워.
사걸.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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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야. 어? 가서.
야, 해 지는 거 이쁘다.
석양이 진다. 타당. 야, 우리 진짜 이거 대박이다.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
잘 먹겠습니다.
야, 막장 미쳤다.
그치, 찐이지 그거.
야, 이거.
봐봐.
막장은 내가 좀 뺏어 먹어볼래. 인생이 막장이야.
대박.
와, 야 이거다.
이거 진짜 대박이야.
이거 진짜 개찐이다.
대박.
아. 가보자고. 가보자고.
됐어요?
어, 됐어.
회오리 담겼어요.
어, 가보자고.
빨리 빨리 딱 금주 현상화.
얘들아 잔 일이래.
금쪽이는요 술을 줄여야 합니다.
어머, 장유유서, 장유유서.
내 잔 어딨니? 얘 두 잔 다 받아주는데? 이게 뭐야 이거.
빨리 먹으려고.
애플 향 쏜다.
이거 뭐야?
어, 냄새 좋아. 완전 쌍꺼매.
이거 미친 듯이 먹다간 대가리 내일 깨지는 거잖아.
여섯 병 살 거야.
야, 이거 우리 한 병만 사길 잘했다 이거. 짠, 얘들아.
고생했어요.
고생했다.
고생했어요.
아, 달다.
음.
아,
좋다, 좋다.
달다.
똥맛이 엄청 달단다.
붙였다 떼는 거야, 잠깐만. 하나, 둘, 셋.
짠. 야, 이 닭강정 고추 미쳤다.
음.
내가 사랑하는 주문진 광어.
야, 이거 괜찮다.
음.
그거잖아.
그냥 이렇게 먹어야겠다.
야, 너무 맛있어.
맛있다?
닭강정 어때? 괜찮아?
전혀.
사랑해. 사랑해. 야, 게 식기 전에 게 먹어 빨리.
야, 고, 구수해. 어.
걔 먹어도 돼?
응.
응, 게 식기 전에 하나씩 가져와 일단 다리. 와, 우리 게 먹어요.
음, 좋은데?
우리 살 있어요. 대박.
어메이징.
살 완전 다르다.
달아?
어쩌면 그렇게도 잘 부셔?
야, 이거 봐.
나.
와, 기절.
게살 봐. 기절 난다. 응, 달아.
그치?
응, 달아 달아.
그리고 살 그리고 꽤 많아. 지금 제철 아닌데.
음, 음.
뭐?
이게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너무 행복해요 나.
얘들아, 이거 얼굴 전용이잖아.
진짜 귀여운데?
집게 먹어야 돼, 집게를.
이거잖아. 집게다리, 징징이. 어, 집게 사장님.
응.
깔게요.
이거 박세진 유튜브인데 이거? 볶음이 대박이다.
볶음밥 한 입 할게.
야, 어.
야, 맛있겠다. 궁금해. 리뷰 바로 일 초 안에 남겨줘요.
야, 닭강정은 어때? 나 너무
맛있어.
와, 안
궁금해.
진짜 맛있어.
먹었어.
나도 아직 안 먹었어.
옛날 그 맛이야.
나 매운 거부터 먹어볼까?
고소하다.
응.
고소해? 이거야?
이 집 잘해.
아, 옛날 그 맛이다.
그치?
진짜?
얘들아, 모이자. 아, 라면이랑 먹으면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이거?
짠.
어, 야, 끓일까? 야, 근데, 어, 야.
근데 아, 갔다 올게. 여기다 올리셔.
뭐가 나와?
너 이거 좀 끓여봤다, 수빈아?
나 끓였었지. 우리 지난번에 강에서 내가 끓였잖아.
아씨, 맛있겠다.
아, 냄새 미쳤다.
그치? 대박.
탈탈 털어줍니다.
Good.
몇 분이었어요?
뭐가?
정확히 사 분을 끓여줘야 돼요.
정확히 사 분? 맛있겠다.
Two, three, 오픈.
와, 야, 이거 지금 먹어야 돼.
어, 진짜 개맛있겠다.
이거 지금 먹어야 돼.
하나만 찍어.
와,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야!
이거야? 국물 미쳤어?
저 집게 한번 쓸게요.
예, 예, 예.
야.
빠빠라빠빠빠.
눈 뜨고.
아.
술이 깨버려.
먹고 빼고, 먹고, 먹고 깨고, 먹고 깨고, 먹고 깨고 이거야.
아, 개맛있다.
아, 먹게 먹게.
음.
와, 이거다.
아, 여러분 제가 면치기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와, 얘 유튜브 좀 한다.
에이에스엠알.
와우.
이러고 목에 턱 걸리면 개웃기겠다.
응.
민트?
응.
뭐야, 어떠해, 어떠해, 어떠해.
진짜 미쳤어.
아, 우리 그거 해야지. 영어 안 쓰는 거.
아, 맞다.
음, 진짜
아, 이제부터 시작.
지금부터? 지금부터?
그럼 마시고 싶어질 물 영어 하면 어떡해?
음.
그거 안 돼.
그럼 안 돼요.
우리 금쪽이는요, 술을 줄여야 합니다.
이거 말하고 싶어? 검은 물? 이 검은 물 말하고 싶어?
음. 설탕물?
먹을 거야? 지금?
토닉, 토닉 워터.
지금 먹을 거야?
아, 어?
아니지.
홍차.
토닉워터 걸렸다.
걸렸다.
벌칙 좀 마실게요.
응.
영어를 쓴 자.
우와, 멋있다!
와.
박수 갈채, 박수 갈채.
여자다!
소주 한 잔씩 올릴게요.
어, 저 홍차랑 타 먹고 싶은데?
저도 섞어 먹을게요.
홍차 냄새가 난다.
이거 진짜 맛있어.
실,
어? 걸린 거 아니야?
실, 실 어딨어, 실.
이거 홍차를 영어로
뭐라 했는데?
실제로 맛있다, 홍차는.
말하려다가 아, 좀 아, 위험했다?
음. 음.
기침이 나는구나.
물 마셔, 물.
무류지 줘, 무류지?
젖은 휴지 말씀하시는 걸까요?
괜찮아요?
네.
우리 유튜브에 올...
<laughs> 마셔라, 마셔라,
인터넷 방송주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마셔라.
와, 맛있다.
상 여자다.
맞춰요.
멋들어지네.
박수 갈채.
음.
무칼로리 홍차 맛있네요.
칼로리.
아씨.
한번 걸려.
아싸. 같은 돈 내고 더 마시기.
내가 이 닭강정이 왜 맛있나 했는데 닭 가슴살이야.
응.
음,
아, 너가
아, 야,
맞는 것 같다.
그래서 좋아하는구나.
오히려, 오히려 좋아하겠다.
그래서 이게 식어도 맛있구나.
난 그래서 좋아.
원래 일반은 식으면 맛없잖아.
음.
닭 냄새
아, 맞아,
그래, 닭 냄새
나고.
맞아.
나고.
냄새나.
응.
그래서 내가 교촌 그 닭튀김에
너무 튀.
어. 어.
그 일반 그걸 좋아했나 보다.
아, 그치, 그치.
음.
원조, 원조.
어, 원조, 원조.
어, 원조, 원조. 원조 닭튀김.
원조, 원조. 통닭, 통닭.
<laughs>
내 수빈이 잘한다?
음.
싹 캐치해.
닭은, 닭은
응.
아이씨, 내가.
뭐라고 했어?
캐치.
야, 난 몰랐어. 나 너네가 하는지도 몰라.
이게 대화를 계속 많이 해야 되는데 대화를 안 해가지고.
우리 많이 하고 있는데?
응.
멍청한가 나는?
있는데.
아, 뭐야? 뭐.
있는데 이거 어디 나온 거지?
이거 내가
허경환.
음, 나는 맞아라는 말을 잘하거든.
음.
왜? 맞아가 왜?
그것을 외국어로 얘기하는 편인 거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를테면?
전통시장 이런 데도 있잖아.
어, 그렇지.
음, 있지.
그런 데는 현금만 되나?
아니, 카드. 내가 너 먹게 해줬다.
야, 너 잘한다.
내가 너 먹게 해줬다. 음식으로 갈게.
오케이.
음식 우리 좀 전문 분야지.
음, 이건 바로 들킬 것 같은데?
아, 나 한번 거짓말쟁이 걸리고 싶다.
음.
난 뷔페 가면 이것만 먹어.
<laughs> 야, 진짜 잘한다.
나 안 좋아해.
난 안에 빵집에 있는 걸 좋아해. 빵집에 있...
난 안 좋아하는 척 하는데 좋아해.
나는 이게 기름진 것 같아서 별로 안 좋아해.
깎아는 이거만 보는. <laughs> 뭔 소리야?
야, 다중이 가능?
야, 이거
다중이.
이거 뭐야?
<laughs> 다중이 가능?
이거 뭐야?
다중 가능?
뭐야?
잠깐만.
이거 폭죽 소리 맞아?
응.
급식에도 나온 적 있었던 것 같아.
난 오이가 있는 게 싫어.
최근에 먹었어.
가자. 범인은 바로 나!
범인.
근데 맞추면 되는 거잖아.
응.
응.
김밥.
땡.
뭐야?
사라다빵.
내가 완전 다 해줬는데? 빵집에 있다 했잖아.
그래서 빵이라고 생각을 했지.
응.
그래서 나는 빵을 좋아 시, 싫어하는 척하지만 좋아한다라고 했어. 빵인 걸 알고.
아,
그러니까 그래서 난 네가 아닌 줄 알았어.
나도.
빵인 걸 알고. 어, 근데
근데 너 어떻게 알았어, 왠지?
근데 갑자기
근데 오이가 들어가서 싫다 그래서 나는 오이 들어간 빵을 모르니까.
왜냐면 내가 오이가 들어간 게 싫었는데 민지 동공이 한 세 번 흔들려서 오이.
아, 어.
뷔페에 가면 사라다 빵만 먹어?
안 먹지.
그냥 허언증이야.
이건 거짓말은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어, 아니 거짓말은 하면 안 돼.
유추가 안 되니까.
대신 유치하기 어렵게끔 하는 건 맞는데 거짓말은 하면 안 돼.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어.
어, 괜찮은데?
장소 어때? 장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한번 해볼게. 나 여기 가봤어.
우리 동네에 있어.
난 안 가봤어.
시골에 있지 않나? 개코원숭이 한 번씩
여기 남자가 있어.
나는 여기가 냄, 냄새가 지독해.
이쁘다.
네요.
내가 좋아하는 게 있어.
난 자주 이곳으로부터 생상받은 직통 계열에 방문하곤 해.
우리 아파트에 이거 있어, 사실.
거기가 되게 빡빡해.
아침에 시끄러울걸?
나는 너무 많은 마리를 수용한다고 생각해.
맞추면 돼?
범인은 누?
No.
근데 정답 말하면 되는 거잖아.
어.
어.
근데 이게 지,
축산 농가.
아니 처음에 듣다가 아, 목욕탕인가? 해서 우리 아파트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 얘가 마리수 얘기해서 어? 근데 그게 생각이 안 나. 닭 키우는 게 뭐지?
아, 셀, 어.
뭐지 뭐지 이러다가 축산 농가. 아, 술 때문에 배가 터질 것 같네.
나도. 잠깐 쉬었다 먹을게.
솔직히 술 때문은 아니야. 우리 많이 먹었어 진짜.
조금 조금 이따 마시자.
그래서 수혜탓.
나 이거 개안가에서 본 거 같아. 어, 어, 어.